솔로나라 192회 25기 두 번째 방송에서는 출연자들의 직업과 나이가 공개되며 본격적인 이야기의 막이 올랐다. 방송 초반부터 영식은 미경에게 빠져 직진하는 모습을 보였고, 개업의 광수는 자신의 직업을 자랑스럽지 않다며 공개를 꺼렸다. 억대 연봉을 자랑하는 보험왕 영수 등 다양한 매력을 가진 출연자들이 돋보였다. 25번지에서 펼쳐진 흥미진진한 탐색전 속 출연자들의 직업과 나이를 정리해보았다. 설레는 첫 만남, 자기소개도 하기 전부터 바쁘게 움직이는 출연자들. 영식은 미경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갔고, 옥순은 너드남의 매력을 잘 아는 듯 보였다. 의사계의 전태일, 광수의 등장. 출연자들은 1대1 대화를 나누며 서로를 탐색했지만 현숙은 광수와 단둘이 남겨지는 상황이 벌어졌다. 영철이 뒤늦게 대화를 신청하며 선택을 후회하는 모습도 보였다. 자리가 끝난 후에도 영식은 미경을 기다렸고, 영식은 실수로 젖어버린 패딩을 말려주며 다정한 면모를 보였다. 미경 또한 이러한 배려를 싫지 않게 받아들이는 분위기였다. 억대 연봉 보험왕 영수. 영수는 빠른 상황 판단과 분위기 주도로 돋보였으며 요리 실력까지 겸비한 남자였다. 아침을 거른 영자를 위해 직접 밥을 차려주는 모습에서 다정한 면이 돋보였지만 정작 영자의 관심은 상철에게 더 향하는 듯했다. 남자 출연자 직업과 나이. 영수 91년생 분위기를 주도하는 성악가 출신 보험본부장. 이탈리아 유학 후 코로나로 귀국해 보험 공부를 시작. 현재는 매년 월급 1억을 목표로 하고 있다. 영호 88년생 부산대 약대 출신, 서울대 약학 석사 학위를 가진 개인 약국 운영자. 경제적으로도 안정적이며 신랑감으로 손꼽힐 만한 인물. 영식 90년생 장발의 모험가에서 깔끔한 은행원으로 변신. 8개의 직업 관련 자격증을 보유한 능력자. 영철 90년생 중학교 축구부 지도자로 K2 프로 선수 출신. 대한민국을 빛낼 국대 감독이 되는 것이 목표. 광수 86년생 강원도 인제에서 개인 병원을 운영하는 일반인. 법학 석사와 인공지능 특허까지 보유한 다재다능한 인물. 상철 90년생 SK 하이닉스 근무자. 회사에서 MBA 과정을 지원받으며 자기개발에 힘쓰는 노력파. 여자 출연자 직업과 나이. 영숙 93년생 마케팅 직장인으로 앞으로 발랄한 매력을 보여줄 예정. 순자 92년생 시라이프 교육팀 근무. 취미로 뜨개질을 하며 빨리 결혼하고 싶다는 바람을 가지고 있다. 영자 94년생 일러스트레이터로 활동 중. 경남 진주 출신으로 서울에서 페인트를 배우고 있다. 옥순 89년생 우아한 말투와 행동이 돋보이는 플루티스트. 노력으로 성공을 이뤄낸 자기관리의 대명사. 현숙 93년생 서울시청 6급 공무원으로 유니스트를 졸업한 엘리트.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이 이상형. 미경 88년생 홍대 시각미술 전공, 미술감독 출신, 전시 디자이너 겸 프로젝트 매니저. 광수 숨겨진 이야기.
광수는 직업 공개를 꺼렸으나 결국 개원의라는 사실이 밝혀졌다. 그의 과거를 살펴보면 인턴 시절 불합리한 근무 환경을 문제 삼아 병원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고, 이를 통해 후배들이 정당한 근무 수당을 받을 수 있도록 기여했다. 그의 별명 의사계의 전태일은 이러한 배경에서 비롯되었다. 또한 물리학과 예술을 사랑하는 광수는 결혼 후에도 인제에 남아 지역을 위해 일하고 싶다는 확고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다. 앞으로의 전개. 다음 방송에서는 남자 출연자들이 직접 선택하는 데이트가 시작된다. 과연 광수의 선택을 받은 여성은 누구일까? 그리고 25기 출연자들의 관계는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 다음 주 방송도 기대된다.